안녕하세요. 친절한 토토로입니다. 어제는 NC 축을 또 잘못 잡는 바람에 어제 또 오래간만에 복귀했는데 성적이 좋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. 오늘 갈지 말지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저녁에는 이제 MLB를 이제 픽을 공유할 예정이고요. 그 전에 이제 또 저녁 경기가 이제 아침 경기가 몇 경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경기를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 조금 편법을 사용할 예정입니다. 그 이제 편법이 무엇이냐면, 오늘 일정을 보게 되면 이제 국야 경기가 있죠. 이 국야 경기 중에서 이제 우치될 경기, 그러니까 아직은 이제 프로토와 배트맨에는 아직 우치 확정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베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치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를 하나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갈 건데요. 그래서 오늘 가장 지금 확률이 높은 게 조금 NC 경기지 않나, 요 지금 마산구장이 지금 우치 확률이 가장, 가장 높지 않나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를 하나 잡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전북현대와 상하이 상강 이 경기를 <clears throat> 이제 무와 <clears throat> 패를 가를 예정이에요. 그래서 NC 승과 이제 내 전북무, 그 다음에 상하이 상강 승 요렇게 갈 예정인데, 요렇게 되게 되면은 배당이 단폴로 되게 되면 3.55배와 3.70배예요. 그럼 내가 10만원씩을 가정했을 때 20만원을 투자를 하면 15만 5천원 또는 17만원을 이득을 취할 수 있게 되는데, 하지만 이제 전북현대가 만약에 이기게 되면 둘 다 나가리예요. 그래서 요거는 생각이 맞으시는 분들만 이제 베팅을 하시길 권유를 하겠고요. 왜 저는 상강의 무패를 보느냐, 물론 이 16강 2차전을 준비하기 위해서 전북현대가 주중 K리그에서 로테이션을 돌렸다, 맞는 말입니다. 근데 하지만 이제 상하이 상강도 이제 주중 리그를 뛰고 나서 4일 만에 또 경기를 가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의미가 크진 않다, 이렇게 저는 보여지고요. 왜 또 무와 패를 보냐면, 전북현대가 이제 상하이 상강 원정을 갔을 때 1대1로 비겼어요. 1대1로 비겼는데 물론 경기력은 전북현대가 이제 압도를 했죠. 압도를 해서 좀 더 이제 유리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, 오늘 전북현대가 조금 그렇게 무리할 필요는 없다. 물론 승부가 나면 1점 차의 승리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, 원정에서 1득점을 가져왔기 때문에 오늘 전북현대가 최소 무승부만 하더라도 올라갈 수 있다. 하지만 1대1이 되면 연장전을 가기 때문에 또 그거는 또 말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말이 달라지는데, 여기서 또 제가 왜 또 여기서 무패를 정했느냐면, 오늘 지금 아랫지방에는 현재 지금 비가 막 오고 있죠. 저녁에도 계속 오고 있을 텐데, 좀 잘하는 축구 선수들도 이제 수중전에는 굉장히 약하다고 해요. 그래서 변수가 좀 많지 않나. 뭐 물론 전북현대 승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무하고 패를 잡아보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제 국외 우치될 경기 한 경기와 상하이 생강 무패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생각이 맞으시는 분들만 베팅을 하시면 되겠고요. 뭐 반대로 뭐 나는 오늘 전북현대하고 울산현대가 좋아 보인다, 뭐 그렇게 베팅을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저녁 경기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. MLB를 제가 좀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배당이 정말 진짜 양심도 없을 정도로 이렇게 좀 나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분석을 맞춰보고 이제 가게 되면은 그때 영상을 한번 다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